슉. 여기다 두면 잘 들어갈까 근데? 잘 되겠지? 아. 아. Fuck. One hand sword요? 아, 웬일로 one hand를 찾는 사람이 있어? 웬일이래? 참나. 어이가 없네. One hand sword면 뭐 금방 가지. 라이벌 가게에서 그거 하는 게 더 싸요? 어? 잠깐 잠깐 잠깐! 뭐냐? 나 분명히 칼 클릭한 것 같은데? Wait a minute. 뭐니 뭐니 잘못 눌렀나 내가? 흠. 어흠. 크, 크흠. 도끼 클릭했냐? 정신이 없다. 설마 갔겠어? 음, 기다려. 아, 네, 삼 초 남았네. 허허허허. 허허허. 어허. 어. 잘못된 선택 한 번이 이렇게. 그치, 또 만들어두면 누군가 또 찾겠죠? 그죠? 다 이렇게 올려두면은 알아서 지 원하는 거 찾아가겠지 뭐. 괜찮아. 나는 고객의 자율성을 존중한다. 음. 이렇게 돼 있는 상태에선 연결이 아예 안 되나? 꼭 식어야 되나? 아, 그것도 그레이트 해머를 찾으시네. 감사합니다, 손님. 음? 아, 저 만들어줬다고? 어, 난 또 뭐라고? 저게 식으면서 저렇게 연결이 되나봐. 슉, 슉. 잠깐! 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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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새끼야, 해머. 해머, 해머, 해머. 무슨 소리야, 놓치다니.
기다려. 내가 간다. 자, 여기 있어. 수고하시오. 어우, 쫄렸네. 개 쫄렸다, 씨발. 후. 몰라, 해머충들 개 많아 여기. 대검이랑 one hand sword랑 알아서 가져가겠죠? 어, 또 많이 모아놨네. 여기 더 있을라나? 어, 더 있네. 야, 나 이거 많이 모아왔다 이번에. 대박 쳤네. 뿌듯하구만. 뭐야, 저 잘못 달았어요 제가? Two hand 달았어요? 진짜요? 그래요? 음, 알겠어요. 한번 확인해 볼게요. 이거 이거 이거. 아! 곡괭이라니. 못살게 굴어 사람을. Sword? 알았어 알았어. 기다려봐. 일단 고객이 먼저 아니겠나. 잠시 기다려보시게. 야, 가고 꺼져. 자, 받아 빨리. One hand grip, one hand, two hand grip. 그렇구먼. 아니, two hand grip이 왜 붙는 거야 이거. 멍청한 놈이. 아니지. 그렇지. Two hand는 저쪽 가있어. 뒤지기 싫으면. 음. 아니, one hand인데 two hand grip이 왜 붙어? 상식적으로. 자, 일단 올려놨다. 이 게임은 샵킵처럼 도둑놈 없는 게 그나마 다행이야. <laughs> 내가 광산 갔는데 막 도둑놈의 새끼들 와가지고 다 가져가고 그러면 진짜 존나 열받을 것 같은데. 어, 이러고 있을 때가 아닌 것 같은데? 한 더? 한 더 가실? 광산? 샵킵도 많이 업데이트 됐나? 그것도 한번 다시 해볼까? 대형 상점까지 했었는데. 흐!
샵킵 되게 재밌었는데. 야, 저거 근데 이제 어떻게 해, 저거? 저거 이제 못 가져오는 거야? 저기 붕 떠있는데? 존나 순 어거지네. 이거 뭐야, 이건? 뚜뚜루뚜뚜뚜뚜. 슉. 창 막대기 같은 걸로? 마차 위에 올라가서 창 막대기 하면 되지 않을까? 저 정도 높이면? 저거 님부스로 가져오다 님부스로 홈런 칠 것 같은데요? 띵콩 땅콩에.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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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오! 띠요잉? 띠용. 슉. 설마 구리 이게 다라고 하는 건 아니겠지? 야, 잘 좀 들어와. 좀 잘 비벼봐 좀. 야. 여기도 있다. 아, 이 틴이네. 음, 다음 쓰레기. 이거 뭐냐? 뭐냐 이거 왜 없어? 이래놓고 여기 구리광석 저게 마지막이, 처음이자 마지막일 수도 있어요. 전 항상 그래왔거든요. 다행이군. 정말 다행이다. 몇 개나 들어갈까? 보통 이쪽으로 떨어지는군. 나와라 구리! 아이씨. 구리. 어허. 하나 들어갔다.
다음. 어? 아까 튕겨나갔던 그건가 보다. 못 가져갔었던. 아, 미스릴이야, 미친. 야, 이거 미스릴 맛이라도 좀 봐자. 좀 이거 좀 핥아봐. <laughs> 어떤 맛인지나 좀 보게. 틴. 틴. 아, 죄다 틴이네. 끝인가? 음. 아이언. 됐어. 나쁘지 않구만. 빠빠 빠빠빠빠 랄라랄라랄랄라. 쉬바? 내가 이걸 안 닦고 있었다니? 야야 야야야야 야야야야야야야. 이건 뭐냐? 상자 어딨지? 이건가? 어렵쇼? 음, 집 앞에 가 있겠지? 저거다. 함부로 던지면 안 되겠다. 지붕 위에 올라갈 수도 있겠는걸? <clears throat> 입을 조심하자. 입을 조심하자. 됐다. 슉. 원, 투. 넣고. 아이씨. 아이씨. 에이씨. 아, 좀. 네? 잘하자, 좀. 입에 부적 붙이면 방송을 어떻게 하니? 머저리 같은 것. 됐지? 흘린 거 없지? 켜. 켜 들어가. 너도 들어가. 아니야. 어! 오! 와, 이거 낙댐 있었으면 벌써 한 두세 번 뒤졌겠다, 난. 그 다음에 뭐 몇 개나 들어올지 모르겠으나, 음, 한번 여기다 놓아둘 필요성은 있어. 이걸 조금 이렇게 좀 비스듬하게, 크흠.
몰라, 계속 만들다 보면 어떻게 되겠지. 그치? 얼마야 마진 지금? 사백육십일 원. 자, 오늘 간다. 가자! 자자. 밑에다 석탄 놓고 박스 기울이자고. 근데 이 게임이 그렇게 막 대단한 위력의 그게 있을 것 같진 않아요. 그냥 되면 좋은 거고 안 되면 안 되는 거고 그냥 그런 느낌으로 살아야지. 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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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거? 대거 유저야? 야, 멸망한 줄 알았는데 아직도 대거 유저가 남아있다니. 도끼나 하나 써보지 그거 참. 음, 내가 좀 심혈을 기울여서 좀 이쁜 걸로 좀. 음, 탁 요거. 요 가운데 들어있는 구리는 내가 빼먹은 거야. 자, 가서 이걸로 소세지나 찍어 먹어. 어, 수고. 십오 원. 아, 싸다 싸. 이거 참. 어디 보자. 여기 내 집 앞에 나무를 조져놔가지고 참. 여기다가 좀 넣어놔야겠군. 혹시 모르니까. 슉, 슉, 차, 으차. 저장 한번 하고. 아, 아, one hand hammer요? 이 쌍놈의 새끼들이 처만드니까 또 안 사는 거 보소. 아, 나, 씨. 일부러 일어나, 진짜. 아, 왜 이러시지, 이분들이? Two hand 붐이 벌써 갔나? 아니, 씨발. 적당히 열받게 해야지, 사람을. 그러니까 안 맞는 것만 사네, 열받게. 야, 갖고 꺼져, 빨리. 씨발. 아이씨. 아니, 어디 토로 여기 뭐 그거 왔어? 팬미팅이라도 왔어? 뭐야?
더 있는 거야? 아니면 이거밖에 없다고? 아니야! 하지마, 씨발! 아! 아! 아이씨. 아니, 이거 무서워서 뭐 죽겠나, 이거. 바닥에서. 아이씨. 에라, 이런, 씨. 도대체 왜 이러는 거야? 어, 뭐야, 누구세요? 기다려요. 또 씨발 one hand 각인데? 이제 없구나. <clears throat> 뭐요? 아, 곡괭이. 아, 이거 어쩌나, 이거 곡괭이가 없는데. 크흠. 아, 가족이 존내 귀찮네 이거. 쓰고 있는 거? 쓰고 있는 게 어떻게 뱉는지 모르겠어. 아, 꺼져. 이미 늦었어, 저 새끼. 야, 오백 원 모였다고 지금 바로 팔까? 조금 그래도 어느 정도 그 있어야 되지 않겠냐? 해볼까? 자, 간다! 짠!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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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라잔! Yes. 매셔라, 매셔. 섞이면 안 된다, 이거. 자, 이렇게 해놓고. 아니, 씨발. 좀 더 지글지글. 지글지글. 바글바글 맛 좋은 광석. 호루룩 짭짭, 후루룩 짭짭. 그다음에 이렇게 올려놓고, 그다음에 이거를 탁. 오, 오, 오. 헛, 헛. 드디어. Yes. 음. 되는 걸까? 아, 저장 안 했네. 아, 괜찮아. 다시 불러오면 돼. 음. <laughs> 근데 이걸 이제 어떻게 들어? 이거 드는 법을 알아야 되는데. 근데 왜 구리냐? 되긴 해, 이거? 합금이 되긴 하겠지.
아니 근데 이거 지금 구리 이거 이거 어떻게 그거 하냐? 팔면 틴값을 준다고? 아니 없어, 이미 늦었어. 야 그러다 진짜 틴값 안 주고 그냥 가져가 버리면 어떡하려 그래. 미쳤어? 그런 짓을 해. 안 될 각이야? <laughs> 아 사 번 누르는데 안 돼서 그래요 지금. G도 안 되고. 틴 두 개, 구리 한 개? 아까 하나라면이네. 이거 진짜 한번 존나 밴을 때려야 돼, 찾아가지고. 아까 하나라면이네. 구리 하나, 구리 두 개, 틴 하나면 된다며. C? C 뭐? 그니까 똑같은 그거라서 안 먹어지는 것 같은데? 불러와봐. 근데 이거 이에스씨 누르니까 방금 세이브 떴는데 설마 아니겠지? 일 대일 비율로 섞어보자고? <laughs> 그럴까? 일 대일 비율이면 그래도 괜찮을 것 같긴 한데. 그치? 그럼 일 대일 비율로 one hand sword를 팔면은 해볼만한데? 그 정도면? <clears throat> 아니 씨발 세 개를 넣어야 만들어지는 곡괭이를 일 점 오 개씩 넣자고요? 이거 쪼개가지고? 참 씨발. <laughs> 아니 이 천재인지 보바 새끼인지 알 수가 없네. 아, 내가 볼 때 아, 알, 알 수가 없는 게 아니라 그냥 보바 새끼 맞는 것 같은데. 에이, 바보 새끼들. <laughs> 뭘 똑똑이야 똑똑은. 씨발 똑똑 소리가 나나 머리에서 비어갖고? 어? 무슨 일 점 오 개야 일 점 오 개는 말도 안 되는 소리. 여태까지 뭘 본 거야 게임을. 어? 참 어이가 없네. 문 닫혀있냐 이거? 어, 그러네. 바로 팔아보자고. <clears throat> 아니 내가 말한 거는 그거 말고 두 개 들어가는 걸 하나씩 해서 해보자 이거지. 그러니까 구리랑 이 틴을 일 대일 비율로 섞어서 해보자 이거지. 내가 언제 일 점 오 개씩 하랬어.
아우, 나 진짜. <laughs> 아, 내가 서-, 설마 일 점 오 개씩 넣어보자라고 <laughs> 말한 것 같아? 그게 아니라, 어, 어, 나 당연히 이해할 줄 알았는데 one hand로 바꿔서 하는 걸로 당연히 이해하고 있을 줄 알았는데 그게 또 그렇게 잘못 전달됐군요. 네, 알겠습니다. 존내 웃기네. 아, Great Hammer요? Great 하군요, 정말. Great Hammer. 자꾸 돌 녹이면 뭐가 되니? 돌 녹이면 돌 죽대요. 몸에 좋아요. 한번 해보세요. 그거 집에서 한번 만들어 드셔보세요. 김치에 싸서 드셔보세요. 아, 그니까 곡괭이 one hand, 아, 그니까 곡괭이 안 만들고 one hand sword 만들어 보겠다고요. 전우님들! 말의 귀를 씨발 못 알아들으시네. 곡괭이 만드는 게 아니라 일 대일로 칼을 만들어 보겠다고요. 아우, 답답해라 정말. 이 진짜 레알 보바들 아니야 이거. 알고 있어. 아우 정말. <laughs> 씨. 왜 들이냐고? 그럼 너네가 들이지 개인이냐? 몇, 몇 명이 지금 말하는 거야 그거를. 자, 해보자. 자, 여기서 이거랑 이걸 섞어서 한번 칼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저장? 그래, 저장 한번 하고. 아, 소리가 안 나네. 소리가 안 나. 안 되나봐. 아니 근데 씨발, 근데 그건 왜 돼? 존나 어이없네. 소리가 안 나는 거 보니까 안 되나봐. 아, 아까는 근데 왜 되는 거지? 두 개 이상 하면 된다 이건가? 그러면은 틴죽에 두 개 산 다음에 그거 저거 하나 넣어가지고 구리 하나 넣어가지고 하면은 이득인가?
잘 모르겠네. 비율이 더 많은 걸로 측정이 되나봐. 아, two hand냐 너? 이런 씨. 그, 그렇구나. 이거 하나 있었구나. 아씨, 정신이 없네. Two hand sword야. Two hand 그거였어. 일단 쟨 두고. 아까 누가 합금 된다 했다고 알고 있어. 알고 있지. 근데 일단은 기다려봐. 다른 걸로 해봐야지. 정말 안 되는 걸까? 도끼. 음, 소리가 안 나네. 소리가 안 납니다. 예. 아, 안 되네. 그레이트 소드. 아, 그럼 이거 결국에는 노가다를 엄청 해야 된다는 소... 잠깐만. 대검? 죄송한데 여기 대검 아닌가요, 이거? 니마? 대검 안 보이세요, 여기? 니마. 대검 있잖아요. 니마? 니마. 빡대가 뭐지? 안 보이시나 이분? 니마. 여기요. 여기 대검이요. 쌍놈아. 아! 아, 씨발. 아, 아니 씨발. 아니 뭐 따져 저걸? 뭐야 저거 미친놈 아니야 저거? 뭐야? 저런 씨벌탱이. 하, 나 이런 개가 뭐 하자는 거지 저 새끼 갑자기? 시비 거는 건가? <laughs> 존나 어이없네? <laughs> 대검 달래서 대검 줬더니 음, 이 대검이 아니고요. 존나 열받네. 안 싱싱해서 그렇다고? 허허... 띠꺼운 새끼들이 많은지 모르겠어. 일단 이거를 대거로 한번 만들어보자 그러면. 야, 근데 틴이 정확히 그 우리나라 한국말로 명칭이 뭐 있냐? <laughs> 나 틴이 뭔지 모르겠네.
주석? 그래? 그렇구나. 주석이란 말이지. 나는 주석은 본 적이 없는 것 같아. 이왕 좋은 거니까 fancy한 걸로 붙여야지. 이건 진짜 와, 이거 얼마일까? 제값 이상은 주겠지? 저장 한번 하자.